이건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니야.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럭셔리야. 맨해튼 한복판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매장이 줄지어 선거리를 걷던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명품백이나 하이엔드 주얼리가 아닌 가전제품 때문에 난생 처음 새벽부터 줄을 서야 했죠. 설마 나도 이 긴 줄에 서야 하는 거야? 뉴욕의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 한파 속에서 길게 줄을 늘어선 광경. 처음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이 이토록 열광하는 제품이 명품백도 슈퍼카도 아닌 한국산 가전제품이라니. 이게 도대체 뭐길래? 이곳에 오는 길에도 온갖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이 제품 하나면 주택 가치가 상승한다. 미국의 모든 인플루언서들이 이미 갖고 있다. 유럽 브랜드를 완전히 능가하는 혁신적인 가전이다. 그리고 지금 그 말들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이 줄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제 이름은 에밀리 워렌. 뉴욕에서 활동하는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블로거이자 인플루언서입니다. 지금까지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행사에 초대받아왔지만 오늘처럼 가전제품을 사기 위해 밤새 줄을 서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 제 앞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을 보세요. 고급 모피 코트, 명품 부츠, 한 손에는 커피를 들고 있는 그녀는 평소라면 디자이너 브랜드 매장 브이아이피룸에서만 볼 법한 상류층 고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조차 이 한국산 가전을 손에 넣기 위해 새벽부터 기다리고 있었죠. 이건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야. 무언가가 바뀌고 있어. 그 변화의 중심에서 저는 직접 그 진실을 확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제품이 정말 미국 상류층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꿀 만큼 대단한 혁신인지, 유럽 명품 브랜드를 넘어설 새로운 럭셔리인지. 그리고 그날 저는 한국 가전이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드는 혁신이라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뉴욕의 최고급 백화점 앞 새벽 세 시. 매서운 바람이 불어오는 이른 아침, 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길게 늘어선 그것도 명품 브랜드도 아닌 가전제품을 사기 위해 줄을 선 미국 상류층들의 모습이었죠. 여기가 명품 핸드백 출시 이벤트가 아니라 가전제품 매장이라고? 저는 에밀리 워렌입니다. 뉴욕에서 활동하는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블로거이자 인플루언서예요. 지금까지 수십 개의 유럽 명품 브랜드 행사를 참석했지만 가전제품 매장 앞에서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줄 서 있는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그것도 한국산 가전제품을 위해서요. 이건 정말 미쳤어. 난 내 에르메스 백을 사기 위해 이렇게 줄 서본 적이 없는데. 앞에 선 중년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모피 코트를 입은 그녀는 분명 적지 않은 재력을 가진 사람으로 보였죠. 그런 그녀도 한국산 가전제품을 사기 위해 이 추운 새벽에 나온 겁니다. 미국에서 혁신적인 가전제품이라고 하면 독일이나 이탈리아 같은 유럽 브랜드가 먼저 떠오르던 시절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한국 브랜드가 미국 상류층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에밀리, 이런 곳에서 만날 줄 몰랐네. 익숙한 목소리에 고개를 돌리니 마이클 브룩스였어요. 미국 내 유명 테크 전문 기자죠. 마이클, 당신도 여기 왔네요. 이게 뭐길래 이런 인기인지 모르겠어요. 나도 취재하러 왔어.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이 열기는 뭔가 있다는 거겠지? 그의 눈빛에서 호기심이 느껴졌습니다. 테크 전문가로서 그도 이 현상이 단순한 일시적 유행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한 듯 했어요. 밤새 끊임없이 늘어나는 줄. 고급 차량들이 하나둘 도착하며 주차장이 가득 찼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한국 가전제품이 어떻게 미국 상류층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요? 저는 직접 경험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시작된 한국 가전혁명의 현장, 그 중심에 저는 서 있었습니다. 이게 대체 뭐길래 이렇게 인기일까요? 궁금증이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남은 제품 수량에 대한 소문이 파다했어요. 품절 공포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불안해하는 듯 했습니다. 작년에 출시된 첫 번째 모델은 출시 삼십 분 만에 완판됐대요. 앞에 선 여성이 친구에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 말에 제 호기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럭셔리 제품을 리뷰하는 인플루언서로서 이 현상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죠. 이건 분명 리뷰할 가치가 있는 주제였어요. 우리 지금 명품 가전제품을 위해 밤새 줄 서고 있는 거야? 마이클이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의구심이 가득했어요. 유럽 명품 브랜드만 최고라고 생각했던 테크 전문가로서 한국 제품의 인기가 믿기지 않는 눈치였죠. 한국 가전이 아무리 좋아도 유럽 명품 브랜드를 이길 수 있을까? 그의 의문은 저 역시 갖고 있던 생각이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줄은 더욱 길어졌고 기온은 더 내려갔습니다. 추위에 발이 얼어붙는 것 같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주변에서는 모두 한국 가전제품에 대한 이야기로 꽃을 피웠습니다. 난 친구 집에서 본 뒤로 꼭 사야겠다고 마음먹었어. 이게 없으면 이제 럭셔리 주방이라고 말할 수 없지. 유력 명문대 교수로 보이는 남성은 자신의 독일 브랜드 냉장고를 버리고 한국 제품으로 교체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경제지 편집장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여성은 한국 가전이 주택 가치까지 올려준다고 말했죠. 에밀리, 정말 끝까지 기다릴 거예요. 이게 그렇게 특별할까요? 마이클의 질문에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 열기는 분명 이유가 있겠죠. 직접 체험하고 내 팔로워들에게 진실을 알려줄 거예요. 점점 동이 트기 시작하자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제 몇 시간만 더 기다리면 그 비밀을 알게 될 테니까요. 과연 한국 가전제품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여섯 시간을 기다려도 아깝지 않을 만큼의 가치가 있을까요? 저는 곧 그 답을 찾게 될 것입니다. 새벽 여섯 시 하늘이 점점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몸은 추웠지만 주변 사람들이 들려주는 이야기로 인해 마음은 뜨거워지고 있었어요. 줄을 서 있는 동안 저는 한국 가전제품의 비밀에 대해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우리 앞에 계신 분들께 여쭤볼까요? 도대체 이 제품이 뭐가 그렇게 특별한지. 제가 마이클에게 속삭였습니다.
마이클은 곧바로 앞에 있던 중년 부부에게 다가갔죠. 테크 칼럼니스트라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자 그들은 기꺼이 자신들의 경험을 나눠주었습니다. 저희 이웃이 먼저 구매했는데 정말 혁명적이에요. 에이아이 기반 자동 식품 관리 시스템이 있어서 냉장고 안의 모든 식품 유통기한을 자동으로 체크해준답니다. 심지어 비건 모드와 와인 보관 모드까지 있어요. 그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단순한 냉장고가 아니라 스마트한 주방 비서 같았습니다. 세탁기도 정말 놀라워요. 옆에 있던 여성이 끼어들었습니다. 오염 탐지 에이아이가 있어서 얼룩의 종류를 인식하고 최적의 세탁 방법을 제안해주죠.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절약 기능은 전기세를 삼십 퍼센트나 줄여줬어요. 마이클은 메모를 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유럽 프리미엄 브랜드들도 비슷한 기능을 갖추고 있지 않나요? 솔직히 말하자면 그 남성은 목소리를 낮추었습니다. 한국 제품이 훨씬 앞서 있어요. 제 친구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엔지니어인데 그도 인정했죠. 우리가 오 년은 뒤처져 있다고요. 대화는 오 분으로 이어졌습니다. 스마트 레시피 지원 기능이 있어 요리 초보자도 미슐랭 셰프처럼 요리할 수 있다는 이야기였어요. 원격 조작 기능으로 출근길에 오븐을 예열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제 다른 브랜드 제품은 못 쓰겠어. 한 여성이 외쳤습니다. 마이클이 제 귀에 속삭였어요. 솔직히 이 정도 기술이면 유럽 브랜드보다 낫네요. 저도 점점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한국 가전의 비밀은 단순한 품질이나 디자인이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혁신적인 기술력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기술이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럭셔리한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이 미국 상류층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 같았습니다. 하늘이 완전히 밝아오고 매장 오픈 시간이 다가오자 사람들의 눈빛이 더욱 간절해졌어요. 저도 이제 한국 가전의 비밀을 직접 경험하고 싶어 견딜 수 없었습니다. 아침 여덟 시 드디어 매장 문이 열렸습니다. 줄 서 있던 사람들이 일제히 환호성을 지르며 매장으로 향했어요. 저와 마이클도 서둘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매장 안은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분위기였어요. 모든 제품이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가득했습니다. 직원들은 고객들에게 일대일로 제품을 설명해주고 있었죠. 와, 이건 정말 놀랍네요. 마이클이 한국산 냉장고 앞에서 감탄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투명해서 문을 열지 않고도 안의 내용물을 볼 수 있다니. 저도 그의 말에 동의했어요. 유럽 명품 브랜드와 비교해보니 확실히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디자인만 보면 유럽 제품도 훌륭했지만 기술력에서는 한국 제품이 앞서 있었죠. 그때 한 여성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신 에밀리 워렌 아니세요? 당신의 블로그 팬이에요. 한국 가전에 대한 리뷰도 올려주실 거죠? 네, 그럴 예정이에요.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유럽 명품 브랜드보다 나을까요? 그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죠. 저는 작년에 구입했는데 이게 진짜 럭셔리예요. 단순히 비싸서가 아니라 제 삶을 더 풍요롭게 해주거든요. 그녀의 말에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럭셔리의 의미가 변하고 있었어요. 더 이상 단순히 비싸고 희소성 있는 제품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여주는 기술과 경험이 진정한 럭셔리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매장을 둘러보며 저는 기존 유럽 명품 브랜드들이 한국 브랜드를 견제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몇몇 보수적인 소비자들은 여전히 한국 가전이 명품이 될 수 있을까? 라며 의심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러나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제품을 선택하고 있었어요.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경쟁력을 갖춘 한국 가전이 기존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고 있었습니다. 마이클은 계속해서 메모를 하며 다양한 사람들과 인터뷰를 했어요. 그의 얼굴에서 점점 회의적인 표정이 사라지고 놀라움이 자리 잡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에밀리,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고 있어요. 저도 그의 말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저는 직접 제품을 경험해보고 싶어졌어요. 한국 가전이 정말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지 그 비밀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매장 안은 순식간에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직원들은 분주히 움직이며 고객들의 질문에 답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걱정스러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죄송합니다. 프리미엄 냉장고는 현재 다섯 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 말에 사람들의 표정이 급격히 변했어요. 품절 공포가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도 서둘러 프리미엄 냉장고 섹션으로 향했어요. 마지막 한 대입니다. 직원이 저와 다른 여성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희 둘 다 같은 모델을 원했던 거죠. 그 여성은 저를 쳐다보더니 단호하게 말했어요. 내가 새벽 두 시부터 기다렸어요. 이건 제 것이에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마이클이 끼어들었어요. 혹시 다른 매장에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직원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다행히 뉴저지 매장에 한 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확인해 드릴게요. 몇 분 후 저는 다행히도 냉장고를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여성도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자리를 떠났죠. 휴, 다행이네요. 마이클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도 한국 가전의 매력을 직접 경험할 수 있겠어요. 그날 저녁 배송팀이 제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설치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고 효율적이었어요. 직원들은 친절하게 모든 기능을 설명해 주었고 앱 연동까지 도와주었습니다. 첫날부터 저는 한국 가전의 놀라운 점을 경험했어요. 냉장고가 제 식습관을 학습하여 식품 구매 목록을 자동으로 만들어 주었죠. 와인을 자주 마시는 저를 위해 와인 보관 모드를 추천해 주기도 했고요. 이건 그냥 가전제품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혁명이야. 침대에 누워 그날의 경험을 되새기며 중얼거렸습니다. 마이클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이제 알겠어요. 왜 사람들이 밤새 줄을 서는지. 마이클도 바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나도 그래요. 오늘 취재한 내용을 정리 중인데 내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한국 가전은 정말 혁명적이에요. 이틀 후 저는 세탁기와 오븐도 추가로 구매했습니다. 모든 기기가 서로 연동되어 작동하는 모습은 마치 미래에서 온 듯했어요. 저의 럭셔리한 라이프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가전제품이었습니다. 한국 가전의 비밀을 경험한 저는 이제 제 팔로워들에게 이 놀라운 제품을 소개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제 인스타그램에 한국 가전제품에 대한 첫 게시물을 올리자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댓글과 메시지가 쏟아졌죠. 에밀리, 당신도 드디어 한국 가전의 매력에 빠졌군요. 어떤 모델을 구매하셨나요? 저도 구매할까 고민 중이에요. 유럽 브랜드보다 정말 낫나요? 솔직한 의견이 궁금해요. 질문에 답하기 위해 저는 구체적인 리뷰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제품의 모든 기능과 특징을 상세히 보여주었어요. 특히 에이아이 기반 시스템이 어떻게 제 일상을 변화시켰는지 강조했죠. 뉴욕타임스가 연락해왔습니다. 한국 가전이 미국 상류층을 사로잡은 현상에 대한 기사를 준비 중이라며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지금 뉴욕, 엘에이, 시카고 등 미국 주요 도시에서 한국 가전제품이 새로운 럭셔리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자가 말했어요. 특히 상류층 사이에서의 인기가 놀랍습니다. 인터뷰에서 저는 솔직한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웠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니 유럽 브랜드를 뛰어넘는 혁신성을 경험했다고요. 같은 시기 마이클의 칼럼이 발표되었습니다. 한국 가전 이제 유럽 명품 브랜드를 넘었다. 라는 제목의 글이었죠. 테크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한 달도 지나지 않아 기존 유럽 브랜드들이 한국 기업과의 협업을 발표하기 시작했어요. 시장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움직임이었습니다. 일부 미국 가전 브랜드들은 위기의식을 느끼고 새로운 전략을 모색하는 모습도 보였죠. 뉴욕 소사이어티에서는 이제 한국 가전을 소유하는 것이 하나의 status symbol이 되었습니다. 상류층 파티에서는 누가 더 최신 모델을 가지고 있는지가 화제가 되었죠. 에밀리, 당신의 리뷰 덕분에 나도 구매했어요. 정말 삶이 달라졌어요. 제 오랜 친구이자 패션 디자이너인 사라가 전화로 말했습니다. 그녀도 한국 가전의 매력에 빠진 또 다른 사람이 되었죠. 이제 저는 한국 가전의 열렬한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매주 다양한 기능을 소개하는 콘텐츠를 제작했고 제 팔로워들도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보였어요. 한국 가전이 단순한 제품이 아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 경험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변화는 계속되었습니다. 미국 상류층의 소비 트렌드가 명확히 바뀌고 있었어요. 이제 한국 가전은 더 이상 아시아 제품이 아닌 글로벌 프리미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었습니다. 제 에스엔에스 계정은 한국 가전에 대한 정보와 리뷰로 가득 찼습니다. 많은 팔로워들이 제 추천을 따라 제품을 구매했고 놀라운 경험을 나누었어요. 그 중에는 헐리우드 스타들과 유명 인사들도 있었습니다. 에밀리, 당신의 리뷰를 보고 구매했어요. 정말 최고예요. 유명 배우의 메시지를 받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가전의 영향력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삼 개월이 지난 후 저는 한국 본사로부터 특별한 초대를 받았습니다. 새로운 제품 라인업 발표회에 참석해달라는 요청이었죠. 저뿐만 아니라 마이클도 초대받았다고 합니다. 한국에 가본 적 있어요? 마이클이 물었습니다. 아니요, 처음이에요. 정말 기대되네요. 한국 기술의 발상지를 직접 볼 수 있다니. 서울에 도착했을 때 저희는 믿을 수 없는 환대를 받았습니다. 본사 방문에서 연구개발센터 투어까지 모든 일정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우리는 단순히 가전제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경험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의 씨이오가 저희에게 설명했습니다. 그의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이것이 바로 한국 가전이 성공한 비결이었습니다. 단순한 기능이나 디자인을 넘어 소비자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철학이 담겨 있었던 거죠. 새로운 제품 라인업은 더욱 혁신적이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한층 더 발전하여 가전제품이 사용자의 생활 패턴을 학습하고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이건 정말 미래에서 온 기술이네요. 마이클이 감탄했습니다. 저도 동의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제 한국 가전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닌 가전산업의 새로운 기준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한국 방문 경험을 담은 긴 글을 발표했어요. 마이클도 자신의 칼럼에서 한국 기술력의 미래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을 실었습니다. 한국이 패션, 뷰티뿐만 아니라 가전에서도 세계 최고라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지만 이제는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제 집에서 열린 소규모 파티에서 친구들은 모두 한국 가전제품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특히 유럽과 미국의 전통적인 명품 가전을 선호하던 분들도 이제는 한국 제품을 구매했거나 구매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에밀리, 당신 덕분에 우리 모두 한국 가전의 매력에 빠졌네요. 서울 방문 이후 육 개월이 지난 지금 미국 내 한국 가전의 인기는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전국 각지의 매장 앞에는 여전히 긴 줄이 늘어서 있고 새로운 제품 출시 소식에 사람들은 열광하고 있어요. 저 역시 그 변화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에밀리, 축하해요. 팔로워 이백만 명을 돌파했네요. 제 매니저가 전화로 알려왔습니다. 한국 가전 리뷰 시리즈가 제 인플루언서 커리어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거였죠. 이제 저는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 새 기준을 제시하는 인플루언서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마이클 역시 큰 성공을 거두었어요. 그의 칼럼은 이제 테크 업계의 필독서가 되었고 그는 여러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 한국 기술의 혁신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미국에서 한국 가전이 명품으로 자리 잡은 건 단순한 마케팅의 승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진정한 기술 혁신과 사용자 경험에 대한 깊은 이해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마이클이 씨엔엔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그의 의견에 많은 전문가들이 동의했어요. 유럽 왕족들과 헐리우드 스타들도 한국 가전을 애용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심지어 영국의 한 왕자는 자신의 새 저택에 한국 스마트홈 시스템을 전체 도입했다는 뉴스도 있었죠. 에밀리, 당신은 이 모든 변화가 지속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한 패션지 인터뷰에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네, 확신해요. 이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가전을 단순한 도구가 아닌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경험으로 재정의했어요. 그리고 그 경험은 진정한 럭셔리의 본질이죠. 밤을 새워가며 줄을 서던 그날의 경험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웠지만 이제 저는 한국 가전의 진정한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그것은 단순한 제품이 아닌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는 경험이었습니다. 지금도 뉴욕의 고급 매장 앞에는 새로운 한국 가전 제품을 기다리는 사람들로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아무도 의심하지 않아요. 밤을 새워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 집에 들어서면 모든 공간이 한국 가전에 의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느낍니다. 냉장고가 제 취향에 맞는 와인을 추천하고 오븐이 제가 좋아하는 요리법을 기억하며 세탁기가 옷감의 상태를 완벽하게 분석해 관리해줍니다. 이것이 진정한 럭셔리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가전의 성공은 단순한 기술의 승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혁신과 신뢰, 그리고 사용자 경험에 대한 깊은 이해가 만들어낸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탄생입니다. 이제 미국 상류층에게 한국 가전은 단순한 옵션이 아닌 진정한 럭셔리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저는 에밀리 워렌입니다. 한국 가전으로 인해 제 삶이 변화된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국 가전의 혁명에 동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놀라운 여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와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한국 가전의 모든 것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